딱 뜨네요. 그리
원숭이 나무 위에 올라가, 원숭이 나무 위에 올라가, 유빌레 집밥도.
아, 나 젓가락 거꾸로 썼다. 아, 씨. 아, 바보. 근데 벌써 배터리 없다고 뜨네요. 근데 엄청 오동통하게 나온다. <laughs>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안 매울걸? 아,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오늘 옷이 화사해?
뭐하냐?
명당자리. 뭐가 자꾸 나온다. 먹으러 왔나 보다. <laughs>
정답! 끝난 줄 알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네, 김이 펄펄 나죠?
어머머머.
자, 막간.
저 뭐야? 저 텀블러 사야 되다.
네, 이거, 이 브랜드 기억하세요.
오, 오케이.
스탠리. 좋습니다. 추천.
아, 웬일이야.
예, 약간 뜸을 들여야 돼요. 진하게 먹을 거죠?
저 여기서 먹으면 뭐라도 다 맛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한 1분 정도 뜸을 들일게요.
오케이. 갬성 있네. 맛있다. 역시 이런 데 오면은 뭔들 맛있어. 그리고 다음에 올 때는 계란을 쪄와야겠어. 찐 계란이 진짜 맛있잖아.
좋지.
어, 여기서 먹으면.
그래서 라면 먹었어, 나도.
뭐야?
알지.
차가 너무 맛있다.
그지? 또 시켜야지.
어머. 어디서 시켰어?
마켓 걸려.
정보 좀 주세요.
알겠습니다.
맛있네. 진짜 등산은 이런 맛에 오는 거야.
맞아.
그렇지 않아?
근데 난 솔직히 겨울이 추운데 이런 게 더 좋아.
응.
여름에는 더워가지고
지쳐서 뭐 먹지도 못해. 입맛도 없어. 올라오면.
솔직히 먹긴 먹는다? <laughs>
<laughs> 응.
안 먹진 않아. 솔직히 말하면 내가.
근데 요 감성이 없지.
응.
약간 이 추울 때 그 약간 캠핑 감성 같은.
요런 그런 게 없지. 안 터지네.
진짜 내년에는 꼭 차도 바꾸고 캠핑 다녀야지.
차 바꾼다고?
응.
차 바꾸고 딱 요런 거 딱 이렇게 딱 구비해가지고 이제 좀 술을 안 먹고도 이제 딱 이제 좀 이렇게 쌀쌀해질 때 딱 차 몰고 가가지고 딱 차 세워놓고 그 앞에다가 딱 의자랑 이런 거 놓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얘기 좀 하다가 나만의 카페를 차리는 거지.
그치, 그치. 좋지. 터졌다 안 터졌다.
노래는 못 들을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겨울이 벌써 왔나 봐. 그래도 풀리면 따뜻해야지.
스토리 부를게 이 멜로디 이 노래 들어줘.
안 풀려나?
손 놓지 말아줘.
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 love. Sometimes you make me cry. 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
내가 좋아하는 익은, 익힌 토마토.
도핑 검사 받고 왔어요. 아니, 도핑 교육. 교육 받고 있잖아. 다음 주에 도핑 맞아. 도핑. 아니 정국이가 세계 스타긴 해. 월드 스타긴 해.